여러분, 오늘 뭘 할 거냐?
아, 여러분 잠깐만. 그동안 지금 어 지금 그동안 잠깐 잠깐 구독만 먼저 해줘.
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어, 안 누르면 안 해. 응, 기다려줄게. 빨리 눌러, 빨리. 말고 빨리 눌러. 아니, 빨리 눌러, 눌러. 나 지금 기다리고 있어. 음, 눌러, 빨리 눌러봐. 어, 그 버튼 눌러. 어, 어, 눌러, 눌러, 그대로 눌러. 그대로 눌러, 그대로 눌러. 아, 안 누르기야. 진짜 눌러, 눌러, 눌러. 아, 안 누르면 영상 안 합니다, 여러분. 진짜입니다. 아, 진짜예요, 여러분. 아, 진짜예요. 아, 진짜 영상 안 찍는다는 거 진짜다, 여러분. 알겠지, 여러분? 어, 구독자 한 명 올라왔네. 아니야, 아니야. 한 명밖에 안 올라왔어. 이거 안 돼, 안 돼. 어떡하냐? 당장 구독해. 오케이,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. 이제부터 뭘 할 거냐면, 오늘은 먹방입니다. 음, 뿌르름. 음. 발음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마마마. 아무것도 안 들어있잖아. 뻥이었고요. 자, 오늘의 할 콘텐츠는 바로 감자튀김 콘텐츠 하려고 했는데 이미 감자튀김 먹어버렸어. 아, 그래서 오늘 할 콘텐츠는 어, 바로 오늘의 콘텐츠는 대충 해서 아, 뭘까요, 여러분? 아, 그래서 고르느라 이 분이 됐어.
아, 진짜 뭐 해야 되는 걸까?
근데 뭐 할 거예요, 여러분? 아, 아 어쨌든 그럼 안녕!